네, 자연수 n에 대하여 자, 요 집합 보이시죠? 이걸 집합이에요, 집합. 집합을 뭐라고 정의할 거냐니까 자, x들의 모임인데 그럼 x는 누구냐? 요 n이라는 요 자연수가 문제 주어지겠죠, 얘처럼. 자, 이 n을 자, k 제곱했을 때 일의 자리 숫자래요. 자, 그리고 k는 자연수라는 거지. 그래서 예를 들어 이 예를 잘 보셔야 됩니다. 자, n이 오일 때, 자, 지금 여기 오란 소리죠. 자, 에이 오는 이랬어. 자, 그럼 n 자리에 오를 자, 대입을 했을 때 오의 k 제곱. 자, 요 아이의 일의 자리수다 이 소리인 거거든. 자, 그럼 오의 일, 일 제곱도 오고요. 오의 제곱도 일의 자리수는 오죠. 자, 오의 세제곱도 일의 자리수는 오잖아요. 자, 그래서 얘는 일의 자리수가 계속해서 오밖에 안 나오지. 그래서 자, 요 집합은 오만 원소로 갖는다 이 소리인 거야. 자, 그럼 우리 에이 사도 한번 해볼까? 자, 에이 사라는 것은 자, n 값이 사란 소리죠. 자, 그러면 사를 어떻게 해라? 예, 거듭 제곱해라 이 소리거든. 자, 그러면 사의 일 제곱은 얼마야? 사죠. 자, 사의 이 제곱은 사를 두 번 곱하는 거니까 자, 여기에 사를 곱하면 되잖아. 근데 십육인데요. 우리는 일의 자리수만 필요하기 때문에 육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사의 세제곱은 다시 여기에다가 육을 곱하면 되지. 자, 십육이었지만은 자, 여기 사를 곱한다 했을 때 결국은 일의 자리수, 우리는 일의 자리수만 필요하기 때문에 요 일의 자리수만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자, 여기에 이제 사를 곱할 건데 자, 일의 자리수만 계산해주면 끝나죠. 자, 육, 사, 이십사니까 다시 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사의 네 제곱은 어떻게 되겠어? 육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일의 자리 숫자는 사하고 육이 계속 반복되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원소의 개수가 두 개입니다. 자, 다시 얘기하면 자, 엔 사는 에이 사죠. 자, 요 집합은 자, 요 집합 여기 사 들어갔을 때 자, 에이 사는요 일의 자리수가 사하고 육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자, 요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두 개다. 어떻습니까? 예, 맞다라는 거야. 자, 니은입니다. 자, 우리가 에이 사는 구해 놨잖아. 자, 그럼 에이 팔을 구해보자고. n 자리에 팔을 대입해보면 돼요. 자, 그럼 팔을 자, 거듭 제곱해라 이 소리거든. 자, 그럼 팔의 일 제곱은 얼마야? 팔이죠. 팔의 이 제곱은 팔, 팔, 육십사니까 일의 자리수 사고요. 자, 세제곱은 다시 여기다 팔을 곱해봐. 팔, 사, 삼십이잖아. 그럼 일의 자리수 이만 적어주시면 돼. 자, 팔의 네 제곱은 다시 여기에 팔을 곱하면 예, 팔이 십육, 일의 자리수는 육이죠. 자, 그럼 다시 팔을 곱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팔, 육, 사십팔이 되어서 다시 이쪽으로 돌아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팔, 사, 이, 육이 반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에이 팔은 자, 팔, 사, 이, 육이기 때문에 자, 요 집합이 요 집합에 포함되죠. 그래서 포함 관계가 틀렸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니은은 틀렸다. 자, 디귿 보겠습니다. 자, 결국 우리는요, 일의 자리 숫자만 보면 된다라는 걸 기억해줘야 돼. 자, 그럼 에이 삼도 한번 봅시다. 자, 에이 삼이라는 것은 자, n 자리에 삼을 대입해주면 되고요. 자, 삼을 거듭 제곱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삼의 일 제곱은 어, 삼이고요. 자, 삼의 이 제곱은 자, 일의 자릿수 구죠. 삼의 세제곱은 자, 다시 삼을 곱해보면 이십칠이니까 일의 자릿수 칠이고요. 삼의 네 제곱은 다시 칠에다가 삼을 곱하면 이십일이니까 일의 자릿수는 일이죠. 자, 그러면 삼의 오 제곱은 다시 여기에다가 삼을 곱하면 다시 삼으로 돌아오는 거 아시겠죠? 그러면 삼의 육 제곱은 다시 구가 되고, 그쵸? 자, 그래서 삼, 구, 칠, 일이 반복이 되는 거거든. 자, 그럼 에이 삼이라는 요 집합은 자, 삼하고 구하고 칠하고 일을 원소로 갖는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요 집합, 자, 요 집합하고 요 집합이 서로 갖게 되는 이상의 자연수 m값이 존재하느냐라고 했거든. 자, 일의 자릿수가 삼일 때, 일의 자릿수가 삼일 때, 자, 그거를 계속해서 거듭해서 곱하게 되면은 여러분 삼, 구, 칠, 일이 이렇게 나왔잖아. 자, 근데 우리 삼의 오 제곱이 다시 삼이라는 걸 확인했죠. 자, 그러면 삼의 오 제곱일 때 한번 보겠습니다. 삼의 오 제곱은 얼마지? 자, 이백사십삼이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m이 오인 경우를 한번 살펴보자라는 거야. 자, m이 오인 경우. 자, 요 자리에 오인 경우를 보자라는 거죠. 자, 그럼 A에 삼의 오 제곱을 한번 계산해 볼 건데 이 삼의 오 제곱이 이백사십삼이다 이 소리인 거거든. 자, 그래서 우리 이백사십삼을 자, n 자리에 자, 이백사십삼, 여기에도 이백사십삼을 거듭해서 곱해보자라는 거지. 그럼 이백사십삼의 일 제곱은 자, 그대로 삼이 되겠죠. 왜? 얘를 한 번 곱하는 거고 우리는 일의 자릿수만 필요하거든. 자, 그러면 이백사십삼의 제곱이라는 것은 이백사십삼을 두 번 곱하는 거잖아. 그럼 이백사십삼, 이백사십삼 할 거잖아요. 근데 일의 자릿수는 결국 요 일의 자릿수끼리 곱해줘야 되잖아. 그래서 삼의 제곱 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백사십삼의 세제곱은 마찬가지. 자, 여기에다가 이백사십삼을 곱하면 되잖아. 근데 일의 자릿수만 계산하면 되니까 삼, 칠, 삼, 구, 이십칠. 그래서 일의 자릿수는 칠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이백사십삼의 네 제곱이라는 것은 다시 여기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돼? 이백사십삼을 곱하면 되는데 우리는 일의 자릿수가 필요하단 말이야. 그럼 요 삼하고 칠을 곱하게 되면 칠, 삼, 이십일이니까 일의 자릿수는 일이 되는 거지. 그럼 그 다음도 마찬가지겠죠. 이백사십삼의 오 제곱이라는 것은 여기에다가 다시 이백사십삼을 곱하면 되니까 일하고 삼을 곱하면 다시 어떻게 돼? 어, 삼이 되잖아. 그래서 예, 삼, 구, 칠, 일, 삼, 구, 칠, 일 똑같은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m이 뭐일 때? 오일 때도 자, 요 일의 자릿수, 일의 자릿수가 똑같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m의 값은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디귿도 참이 되겠죠?